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군사 소식을 가장 빠르고 흥미롭게 전해드리는 유튜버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이천이십오 년이 저물어가는 시점에서 올 한 해 대한민국 국방을 뒤흔들었던 역대급 뉴스 세 가지를 정리해보았습니다. 올해는 정말 눈을 뗄 수 없는 일들이 많았는데 바로 첫 번째 소식부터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대한민국이 만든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가 드디어 하늘을 가르고 실전 배치를 위한 양산 체제에 본격 돌입했다는 뉴스입니다. 처음 개발 소식이 들렸을 때만 해도 과연 되겠냐는 우려가 많았지만 이천이십오 년 올해는 그 모든 의구심을 실력으로 잠재운 해였습니다. 시제기들이 초음속 비행은 물론이고 공대공 미사일 분리 시험까지 완벽하게 성공하며 전 세계의 찬사를 받았습니다. 특히 동남아시아와 중동 국가들이 이 보라매를 사기 위해 줄을 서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는데 정말 가슴이 웅장해지는 순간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 손으로 만든 사 점 오 세대 첨단 전투기가 대한민국 영공을 지키는 것은 물론 전 세계로 뻗어나가는 모습을 보니 대한민국 국방 기술력이 정말 세계 최고 수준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실감하게 됩니다. 잠깐 이렇게 흥미진진한 소식을 전해드리는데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누르셨습니까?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대한민국 국방 소식을 널리 알리는 큰 힘이 됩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소식입니다. 바로 K방산의 끝판왕이라고 불리는 천무 다연장 로켓과 케이 투 전차의 폴란드 이 차 이행 계약 및 페루 등 남미 시장 진출 소식입니다. 이제 대한민국 무기는 단순히 가성비가 좋은 것이 아니라 성능 면에서도 명품 대우를 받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대한민국 방위산업 수출 잔고가 무려 백조 원을 돌파했다는 소식은 정말 경이롭습니다. 폴란드에서는 우리 케이 투 전차가 현지 생산되는 역사적인 장면이 연출되었고 천무 로켓은 유럽 국가들이 가장 탐내는 방어 체계로 자리 잡았습니다. 심지어 까다롭기로 소문난 중동 국가들도 대한민국 무기를 사기 위해 천문학적인 금액을 제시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전 세계 어디를 가도 대한민국 국기가 그려진 무기들이 평화를 지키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전해드릴 세 번째 소식은 대한민국 국방의 미래를 바꿀 국방 예산 육십조 원 시대의 개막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 국방 예산이 사상 처음으로 육십조 원을 돌파하며 첨단 과학기술 강군으로의 전환이 본격화되었습니다. 이 방대한 예산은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에 대응하는 한국형 삼축 체계를 더욱 촘촘하게 구축하는 데 투입되었습니다. 특히 인공지능이 탑재된 유무인 복합 전투 체계, 즉 드론과 로봇이 병사와 함께 싸우는 미래형 부대가 현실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병력 감소 문제는 기술력으로 극복하겠다는 대한민국의 강력한 의지가 엿보이는 대목입니다.
또한 우리 군 장병들의 복지 수준도 역대급으로 향상되어 일 인 일 실 간부 숙소 확보와 급식 환경 개선 등 군 생활의 질이 획기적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강한 군대는 첨단 무기뿐만 아니라 장병들의 높은 사기에서 나온다는 것을 몸소 증명하고 있는 셈입니다. 올해 이천이십오 년은 대한민국이 세계 사 대 방산 강국으로 도약하는 확실한 발판을 마련한 역사적인 해였습니다. 자국 무기로 나라를 지키고 그 무기를 전 세계에 수출하며 에이아이 기술로 미래 전쟁에 대비하는 대한민국 국군의 모습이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올 한 해 숨가쁘게 달려온 대한민국 국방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년에는 또 어떤 놀라운 기술과 소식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벌써 기대가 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에도 더 알차고 재미있는 대한민국 군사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